수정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좀 해보자. 쓴 거를 가지고. 나는
이거 근데 너무 그것도 되게 좋은데
아, 그리고 여자 이거 볼터치.
웹툰이랑 이런 되게 많이
이상한 곳. 근데 그럼 다시 가봐.
이렇게 이거랑 뭐가
뭔가 색깔도 있고 근데 이거랑 뭐였지?
뭐야?
수영장이 중요하지.
왜 스톱 안 하고 있는데?
수정을 해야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한꿈이라는 캐릭터가 나와 있잖아요. 대전광역시의 공식 마스코트라고 하는데요. 이 한꿈이라는 캐릭터는 새천년의 기상에 맞춰 씩씩하고 당당하게 걸어가고, 그 다음으로는 네트워크 시대의 도래, 그리고 과학기술 중심, 대충 뭐 이런 뉘앙스로 강조한 캐릭터인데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머리카락과 옷이 대체로 파란색으로 이루어져 있죠. 아직까지는 파란색이 남성을 뜻한다는 사회적 인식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공학이나 미래를 주도해갈 자들은 전부 남성이라는 잘못된 인식이 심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캐릭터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물론 이게 지역적인 문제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그러면 특히 어린이들이 이걸 봤을 때, 아, 그러면 미래를 주도해가고 아니면 공학과 관련되고 아니면 그에 관련 기타 등등은 남성이 주도적이거나 남성만 참여하고 있고 여성은 참여를 안 하거나 참여를 하더라도 보조적인 역할에 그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서 이 캐릭터 자체의 그 그림은 그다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되고, 저희가 이제 바뀐 거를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퀄리티보다는 취지 살린 거 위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공학 기술을 <laughs> 상징한다고 해서 이제 비커랑 이거 이름이 뭐였죠? 시험관이었나요? 시험관처럼 보이지 않아도 시험관이라고 해주세요. 이걸 썼고요. 이거는 대전 공식 엠블럼이었나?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넣었고, 굳이 한쪽 성별을 특정하지 않고 그 어떤 공학기술적 의미를 강조하고, 그리고 여기는 새천년의 기상에 맞춰서 씩씩하고 당당하게 걸어간다. 그래서 여기 1000이라는 숫자를 일단 좀 그렸습니다. 아까 다시 말씀드리듯이 이거 자체보다는 그냥 이거 들은 취지라든지 의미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익광고 쪽으로 넘어가야겠죠. 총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20대 총선의 투표를 독려하는 공익광고인데요. 여기 이 문구들을 보시면 여성은 화장품에만 관심이 많다와 그 두 번째로 정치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다, 이런 인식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문구가 여기 적혀져 있는데요. 투표 사실 통계를 보면 유권자 기준으로 20대 총선의 투표는 남성과 여성이 거의 차이가 없는 사실상 대등한 수준으로 나오는데, 화장에만 치중하고 정치에 관심이 없다. 즉 여성은 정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집안에서 가사노동을 해야 한다는 인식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확실히 이거는 제가 그림으로 그리긴 어려워서 개선 방안을 제가 상세하게 지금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투표를 독려하는 광고라면 투표함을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사람이 손으로 투표지를 넣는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 무난하면서 투표를 독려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도 뭐 추가적인 방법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남성이나 여성 한쪽 성별만 투표하는 거는 선거권의 제한이라든지 뭐 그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꼭 남성이나 여성을 지칭하는 듯한 말 또는 남성이나 여성을 여기 표현하지 않고 그냥 투표를 하는 손 모습 이런 것만 포괄적으로 그리면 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에서 만든 한글날 포스터를 바꿨는데요. 원래 있던 포스터에는 다양한 가족 형태를 나타내지 않고 엄마, 아빠, 아들만 나타내는 그런 그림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무슨 의미를 전달하는지도 모르겠어서 저희는 한글을 소중히 여기자는 의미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깔고 가족을 없애고 소중히 여기자는 메시지를 주인공으로 해서 포스터를 바꿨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여가부에서 만든 불법 촬영에 대한 홍보 포스터를 저희가 바꿨는데, 여기서 성차별적인 거는 이제 몰래카메라인 것도 있는데 보는 순간 당신도 공범이라는데 특별히 본다는 장면이 없는 것도 그렇고 피해자가 특정 여성이라는 것 자체가 성차별적인 편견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성별에 무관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성별이 보일 수도 있겠죠. 일단은 그래서 여기에서 없는 특정적으로 이제 본다는 게 없는데 시청자랑 있고 둘 다 이제 가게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죄가 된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게 교도소 감성이 들어간 죄수복인데, 다음 사진은 이런 사진인데 어쨌든 여기가 원래 동물을 복지하는 한 환경단체에서 만든 건데 이제 소가 있죠. 소처럼 인간의 부위를 나눈 건데, 그러니까 인간도 이렇게 소처럼 나뉠 수 있으니까 소도 그만큼 대우를 잘 해줘야 된다고 적은 것 같은데, 일단 보자면 일단 여성의 성적 뭐라고?
대성아.
대상화를 시켜놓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그냥 이렇게 픽토그램처럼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나눠놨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있는 문구도 적어놨습니다.
너무 고기 많이 먹지 맙시다. 또 이 털 뽑아가지고 가죽 사용하고 막 하는데 동물도 고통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기 막 레그라고 써있는데 족발, 피트라고 족발이라고 막 하는데 이거 사람으로 따지면 여기에요. 이 사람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동물들이 고통스럽겠어요. 그 느낌을 주려고 했는데 하필 여성의 몸을 이렇게 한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쪽에서 그런 생각을 해서 사람 이렇게 여성의 몸을 성적 대상화하지 않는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걸 바꿨고, 또 하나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까 그 불법 촬영을 보시면은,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법 촬영 범죄입니다. 보는 것도 범죄입니다. 하지 마세요. 그 그림이에요. 근데 촬영하는 거는 우리 잘 안 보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피해자만 굉장히 부각되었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촬영하면 안 돼, 봐도 안 돼. 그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촬영하고 보는 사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감옥 가. 이렇게 그림을 바꾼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채 못 썼는데 저 문구를 여기다가 이제 옮기면 되는 거죠. 생각 너무 잘했습니다.
네, 저희가 담양에 있는 마스코트를 조사를 한 건데요. 일단 얘가 대돌이, 얘가 딸리라는 캐릭터인데, 대돌이는 담양군의 마스코트는 대나무를 의인화시킨 형태로 관공서의 딱딱한 이미지를 탈피하고 친근감 있는 표정과 동작을 강조한 되게 활발하고 되게 그런 아이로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딸리는 보조 마스코트인 딸리는 담양을 대표하는 농산물인 딸기를 의인화한 것이다. 딸기는 전국 3대 주산지로 담양을 대표하는 농산물이며 이를 홍보하는 마스코트인 대돌이를 보조하기 하거나 필요할 때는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일단 이 사진을 보면 누가 봐도 딱 그 문제가 눈에 띄죠. 그 여자는 되게 소극적이고 되게 조신하다라는 이미지를 생각하게 되고, 남자는 되게 활발하고 당당한 이미지만 하는 그런 이미지죠. 그래서 또 다른 이미지도 찾아보자. 혹시 <laughs> 다른 것도 다 그렇게 돼 있을까 해서 찾아봤더니 모자 색깔 컬러도 파랑, 핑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 또 딸기에는 또 꽃까지 꽂아줬어요. 딸기는 치마를 또 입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요. 이렇게 바꿨는데요. 어차피 성별이 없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왜 굳이 성별을 넣어야 했냐라는 생각을 하고 아예 성별을 빼버리고 그냥 중성으로 <laughs> 만들어버렸어요.
대나무랑 딸기도
그래서 뭐 이 딸리에게 달려있던 속눈썹도 빼버리고, 이때 그 손이랑 발이 대돌이가 되게 컸거든요. 근데 대돌이는 줄이면서 딸리는 좀 키워서 똑같은 손크기, 발크기로 만들었고, 그리고 딸리가 여기에 이렇게 치마 모양으로 꼭지가 있었잖아요.
빨리 왜 뒤집어졌어?
그런 것도 이제 치마 모양을 이제 위로 하면서 치마라는 이미지를 싹 뺐고요. 그리고 이게 딸리가 꽃 모양이 달려있었는데 꽃을 머리에 꽂는 게 전혀 문제가 되는 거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여자에게만 꽂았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 그래서 저희는 꽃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남자에게도 꽂아줬고요. 아니, 남자라고 하진 않았지만 일단 그 전에는 그렇게 돼 있었으니까 여기에도 꽂아줬고, 그래서 얘들의 성별을 없애고 그냥 이 지역의 특산물이랑 그런 특징만 살리는 걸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마스코트는 아니에요. 근데 2013년까지였고 이젠 바뀌었는데 그래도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이 문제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근데 얘는 기사가 쓰이지도 않았고 얘가 문제가 돼서 마스코트를 바꾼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이드라인, 홍보물 제작 가이드라인에 되게 똑같은 거예요. 문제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꼭 해야겠다 싶어서 했고요. <laughs> 그리고 다음 거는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만든 건데 이제 여기서 최근 미용 산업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면서 해마다 증가하는 그루밍족과 세계적인 <laughs> K-뷰티 인기가 미용 사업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를 키우고 있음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 솔직히 이 글들은 솔직히 문제가 되는 점도 없고 성적인 그런 글도 안 들어가 있는데 저희는 이 그림에 집중을 했는데요. 그림에 보시면 미용 산업에 대한 이야기인데 다 여자로 표기돼 있죠. 그래서 그게 문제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서 솔직히 근데 여자도 미용에 관심이 있을 수 있고 남자도 관심이 있을 수 있는 건데 꼭 여자로 해서 여자는 꼭 꾸며야 되는 사람이고 남자는 꾸미면 안 된다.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남자랑 여자랑 동등하게 섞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뭐 남자가 여자를 미용을 해주고 있다든지 피부 관리를 받고 있는 사람도 남자, 해주는 사람도 이제 남자, 그리고 뭐 네일을 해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남자고요. 뭐 메이크업 받는 사람이 여자든 뭐 해주는 사람이 남자든 일단 그냥 섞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 성고정관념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직업적인 거에 고정관념을 풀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사실 이게 큰 그런 고정관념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진짜 실제 있는 사례인데 제 이모가 네일업을 하시는데 그때 제가 옆에 앉아 있었는데 그 커플이 하나가 왔어요. 왔는데 여자는 이제 네일을 받고 있었는데 남자는 뭐 옆에서 쉬고 있었는데 여자가 남자한테 뭐 컬러를 바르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 좀 정리만 하자. 너도 해라. 나도 해줄게 이랬는데 남자가 되게 당황해하면서 무슨 남자가 네일을 해 이러면서 해준다고 했는데 여자는 남자가 회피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그래서 약간 부끄러워하면서 나는 그냥 위층에 뭐 CGV가 있으니까 거기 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안타까웠어요. 남자도 손도 관리할 수 있고 그런데 그걸 굳이 그 고정관념이 남자가 있기 때문에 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고른 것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세히 한번 보실래요? 이제 남자 여자랑 우리 화가냐 했을 때 남자는 쫙 벌리는데 여자는 막 여기 그러고 있는 여학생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 그리고 사실은 이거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한 거는 이거를 아예 바꾼 거죠. 위아래를. 그래서 요거 없으면 또 딸기가 이상하니까 치마 대신에 이렇게 왕관처럼 이것도 너무 잘 생각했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여기는 손발이 이렇게 큰데 이렇게 작은 거를 알아냈다는 건 정말 너무나 놀라운 일 같아요. 사실 인간에게 손과 발이라고 하는 것은 이동성, 자기 의지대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동성과 손을 움직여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바꿀 수 있다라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데 얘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자율적 인간이죠. 근데 여기는 작아서 움직이기도 힘들고 뭐 하기도 힘들다. 그런 거를 캐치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는 거의 담양군에 가셔서 홍보부에 들어가도 될 만큼, 담양군뿐만 아니라 정부 부처의 공무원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할 만큼이었고, 또 여기는 이렇게 남성 여성 섞어놨는데 어떻게 보면 또 다 남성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서 아까 그 그림과 이 그림을 같이 보여줘도 될 것 같고, 두 개를 뭐 섞어도 될 것 같고, 또 일상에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도 굉장히 놀라웠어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다 그린 그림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찾으면서 얘기한 것에 비해서는 결과물이 좀 덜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건 결과물이 아니라 사실 제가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너무나 놀랐거든요. 이렇게 훌륭한 생각을 와 하면서 제가 굉장히 감탄했는데, 제가 감탄했던 그러한 그 생각들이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늘 일상생활을 하면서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성차별적인 홍보물 만들지 맙시다. 성평등한 홍보물은 이런 의미에서 중요합니다. 라고 하는 영상물. 그래서 유튜브에 올릴 짧은 영상물 하나 만들 거니까 그거에 관해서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봐 주세요. 네.